저희 콩우리 종류가 너무 많아.
일본 오키나와 편을 찍으러 떠납니다.
오키나와 공항에 도착했어요. 2월의 날씨는 매우 습함. 저희는 렌트카를 빌렸기 때문에 아주 여유롭게 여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패밀리마트
오랜만입니다. 유튜브 촬영 중이에요.
오키나와 만났어. 오!
뭐예요? 급하게! 저희가 빌린 차입니다. 인원이 많아서 큰 차로 빌렸어요.
여기 어딘가요?
치넨 미사키에 왔습니다.
여기 차 없으면 못 오겠다.
응, 진짜 뭐다.
여기 다 무료 주차 된다고 합니다.
구두 신고 오지 마세요.
정말 경치 좋다.
렌트카 하시면 여기는 꼭 오는 걸 추천드립니다.
맞아. 날씨 좋을 때 와야 경치가 좋네. 그래, 여기 꼭 와야 되겠다. 근데 식사하고 와서 딱 보면 좋겠다. 배가 좀 고프네.
소화시킬게끔.
마구로돈 이런 거 하나 딱 먹고 오죠. 꼭 한번 와보세요. 너무 좋네요.
<laughs> 여기는 여기. 식당 앞 view. 테라스처럼 돼 있잖아. <laughs> 식당에서.
레스토랑. 그거는 잠시만.
무슨 카레야?
난코츠 카레 그거 연골. 돼지고기 연골.
난코츠 우리 술집 하는 거네. 이거는
그거는 카츠카레, 돈가스 카레. 오키나와 소바,
이건 뭐라고 이름이? 타코라이스.
타코라이스.
타코라이스는 뭐 어디 가도 있는 거 아니야?
이 두 개가 유명하다, 오키나와에서.
아, 그래?
유명하다니. 이거 다 넣어갖고 먹으면 된다.
맞잖아. 뼈 있는 거 아니잖아.
베니쇼가도 하나씩 먹어야 돼요.
뭐가?
그래야 좀 느끼한 맛을 잡아줘. 원래 그걸 그렇게 먹는 거야. 한 번 먹고 한 번 먹고 이런 거야. 오키나와에서 유명한 거 타코라이스랑. 약간 포케 같다, 이거 포케.
우미카지 테라스 가는 중.
요코소.
비행기 날라다닌다.
아니, 요코소.
제대로 된 오키나와를 보네.
그러니까.
날씨가 너무 좋네. 바람이 많이 부네요.
사랑의 열쇠. <laughs>
전화나 보이스.
그 바나나 이거 사랑의 섬을 찍는 걸 찍어줘.
아니 그냥 보편적인 거 치고는.
그렇죠.
야, 맛있는데?
와, 이거 먹었어야 되는데.
오빠 이거 맛있어.
와, 이 향이 진다.
이거 맛집이라더라 그래.
향이. 그렇게 해놔야지.
여기 어딘가요?
아메리칸 빌리지에 왔거든.
와펜 신기한 거 맞네. 미국 감성.
크록스. 일본
주말이라서 확실히 차가 많이 다 찼다 맞지?
가로등에 들어가면 일주일 걸리지.
차야 지금 어디 가노?
이게 88 스테이크.
88 스테이크 맛있나요?
오키나와 스테이크 체인점이라고 해서 가보려고.
브루실 아이스크림 바 있다.
스테이크, 음료수 <gasps> 이렇게 다 있어요. 밥도 무한이고요. 샐러드 바도 이용할 수 있고요. 스프도 있어요. 우와.
텐다 안심 스테미나 스테이키 카토 스테이크 양 많은데? 네, 설로인. 아 맞다, 소스 뭐 드릴까요? 잠깐 해놓을까?
데리야끼.
그런가 봐. 그래서 여기 사인이 다 있나 봐.
이제 이온몰 장 보러 갈 겁니다. 아메리칸 빌리지 근처에 있어요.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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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점점 타고 옵니다. 선셋 비치. 과연 마스야마보다 좋을 것인가?
포켓몬!
아, 오, 선셋이 그거 구름에 가렸어.
이렇게 뭐 약간 레알토 다리 같은 데를 지나오네.
저기서 일본을 본단 말이야?
저기서
아,
선셋 비치 저기가
그치.
시아 탑건이네.
야, 얼마나 근데 재민이 먹으면 그래.
선셋. 캘리포니아 비치 아니죠. 오키나와 비치.
하나 깎아보라. 수면 살 깎을 줄 알지?
안다.
어. 팔 있지?
이게 number one인데. 후도 니끼 number one. 이거.
이거?
로얄 화이트.
로얄 화이트.
로얄 화이트 300엔.
킹 오브 파이터 이거 <laughs> 킹 오브 파이터 필살기. 이건 뭐야?
키나코. 이거는 그거. 그 뭐야, 키나코가 그건데. 가루.
나중에 자막으로 확인하세요.
이건 슈가. 아, 비싸다.
양이 진짜 작다.
이 우리보다 더 작다.
양이 작다. 우리보다 비싸.
내가 어제 이마트에서 딸기 두 팩 샀는데 500g짜리 15,000원이었네.
우리보다 비싸. 그렇죠?
와, 이렇게 샤기컷
Well done, well done.
살살 자르라는.
파채는 없나? 파채.
아, 진짜
호텔이네.
네, 샀습니다. 계산했습니다.
이게 더 맛있을 것 같은데 근데 맛은.
내가 지금 계산이 된 하나를 바코드를 컵을 세팅. 컵을 세팅. 그 다음 문 닫고. 그 다음 오케이 버튼.
오케이.
완전 스무디네.
너무 갖고 간 거 아니야?
그래.
아니, 선시
3,000원짜리 치고는 어떻습니까?
괜찮아요.
괜찮나?
한 번쯤 먹을 만해.
한 번씩. 자, お疲れ様です.
아, 다 다르.
아니, 오늘 날씨가 풍랑주의보가 떠가지고
이게 나와.
오키나와.
저희는 푸른 동굴 쪽으로 왔고요. 여기서 원래 투어를 할 예정이었는데 풍랑 때문에 취소가 돼가지고 셀프로 와봤어요. 저 사람들 벌써 저까지 갔어. 저 멀리. 왼쪽에. 우와.
와. 사실 아쉽겠네.
여기가 잔의 비치네.
아쉽다. 오빠 근데 물 차갑지?
물 안 차가워.
안 차가워요?
오, 이쁘다. 처음에 차가운데 적응되니까 좀 낫네.
겨울 물이 아니야.
저희는 이제 트로피칼 비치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불행의 씨야.
여기도 근데 진짜 예뻤어.
아예 동물처럼 안쪽에.
이걸 보고 있었는데 뱀 출몰 주의라고 돼서 엄청 무섭다. 우와.
싫어.
귀여워 죽겠다.
바이바이. 아, 오늘 뭐 아침부터 물 들어가니까 좋네.
좋네 그래.
좋네 좋네.
아까 햇빛 딱 비칠 때 사진도 다 찍었고.
맞아.
에어비앤비에서 삼겹살이랑 라면이랑 일본 가라아게 교자만두 이거 세븐일레븐 맛있는 거 돌려 먹습니다. 그리고 함께 할 코카콜라 제로제로.
됐어, 보자.
아,
딱 고기 맛있겠네. 어제 살 때는 얇아 보이더만은 제법 괜찮네. 두께가, 고기 두께가.
맛있네, 근데. 팬에 구우면 다 팬용.
매운지 한번 먹어봐. 차에. 신라면보다 맵나 안 맵나 그게 중요하다.
신라면보다 안 맵다.
진짜? 엄청 매워 보이는데?
신라면 매운데?
아,
에어비앤비에서 바로 보이는 view. 앞에 무슨 배가 버려져 있어. 너무 귀엽네요.
사진 하나 찍어야 되겠다.
보통 여기 갈 때 안 하고 올 때 세우더라. 저기 반대로 올 때. 여기 오른쪽 별로 없다 이거.
그러네.
아, 어때?
올 때. 코오리지마 오션타워 왔습니다. 여기 오션타워라 적혀 있는데 뭔 오션타워가 아니야.
있는 전설이 있는데 이때에 선도가 되었다고 전해지는 이야기입니다.
놀란다. 놀란다.
그 신화가 적혀져 있는 부적이 코오리섬에 남아있습니다.
아, 이거 뭐 테마가 괜찮네 이거.
괜찮은데?
코오리섬의 어원은 코오리섬,
저까지 올라가요.
다다다다다다 하면서.
즉 사랑섬으로 불리우며 2013년 12월 자원관리를
저희가 건너온 코오리 대교도 보이고요.
이후 19개 정확하게
오키나와 오신 분들은 코오리 대교는 꼭 오세요.
세상처럼
여기 전망대도 꼭 오시고요.
차도 아니고. 내가 스캔 해줄게.
코오리지마.
에, 찍는다, 찍는다. 컨텐츠 제작.
엄청 크다. 이거 봐. 이거 봐.
우와, 전복 진짜 크다.
<gasps> 진짜 커요. 쬐끄만한 것도 있고.
와, 이거 있으면 소주 한 병 먹을 수 있겠네, 바로.
아유, 뭐 한 세 병까지 먹을 수 있을 것 같네.
우와, 예쁘다 여기. 근데 이거
학명 이런 것도 다 적혀있네.
한국어로도 다 적혀져 있어. 희귀한 종. 어린 애들이랑 같이 오키나와 오시는 분들도 여기 오면 좋을 것 같아요. 액세서리도 이런 거 팔고 있어. 에이? 근데 비싸다. 자개 그릇.
제가 음식.
에이? 진주 같은 것도 파네. 진주 목걸이. 이제 안까지 들어오면은 전망대 갈 수 있는 엘리베이터가 있어요. 여기는 에어컨 빵빵해서 시원하다. 전망대는 야외로. 바람이 많이 부네요. 전망대에서 바라보는 코우리대. 1층으로 내려오면은 샵으로 들어가요.
만주 카보차 만주 ですか?
만주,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호박만주.
우와.
네, 호박 맛있다.
파인애플로 만든 비누. 이거 예쁘네. 이거 봐요.
선물 코너 여기 많다 맞지?
이제 다 보고 내려갑니다. 내려갈 때도 이렇게 타요. 저희 코우리 오션타워 갔다가 이제 넘어갑니다. 우와. 저기서 내려왔어요. 전망대.
이게 봐봐, 와, 지금
오, 여기 딱 내리네. 오.
이거 지금 그 인간 항공기가 아닌가 봐.
어? 아니지.
아니, 민간 항공기가.
요.
네.
메가돈키 기노완점에 왔어요.
매동.
왜 이리 사지 왜 차이?
돈키호테 와서 이렇게 담고 있어.
저걸
이거 소화제, 섬유유연제, 그리고 이거 가습 마스크.
우와.
돈키에서 3개 사면은 1200엔이라서 아들을 위한 선물도 놓치지 않았어. 오, 뿌링클 맛 감자튀김.
한번 보여.
이렇게 담아줬어. 스시로 갑니다.
테이블. 자, 일단은 뭐 많이 안 드시는 분부터 먹고 싶. 이렇게 연락이 오는구나.
이거 그것도 있어야 되겠네.
뭐 접시
참치 군함이 왔습니다.
스시로 쇼유.
슬라이스 와규 폰즈 젤리 저거 내 거네. 둘 다 내 거다.
어, 그래요.
맛있나?
그럼 뒤에 거도 내 겁니다.
물 좀 떠올게.
4명이서 이만큼. 카드도 결제됩니다. 국제거리 주차장 됐어요. 1시간에 200엔.
국제거리 밤에 나왔습니다. 아, 그 사람 많은 편이네 그래도. 어, 스타벅스.
오키나와 페이스 좋네.
어휴. 어우. 사람 진짜 많네. 아, 여기까지. 느낌 있네.
60프레임 대박이다. 60프레임은 대박이다 맞지?
여기 진짜 사람들, 한국 사람들 많은 것 같아.
200원.
200엔!
들어와 200원이다.
200엔 좋네, 200엔. 여기 딱 이렇게 번호를 치면 나오는 시스템이.
싸다. 1시간 전에 끝나서 200엔만 내면 되네.
9번.
좋은데?
불안해진 오빠들 뛰고 있어요.
감자 하나 쪽파이.
감자.
불도치킨이네. 불도치킨.
아, 이거 치킨 많이 들어왔는데 있었네.
패밀리마트. 편의점에도 블루실 아이스크림은 있었어요. 바닐라랑 일반적인.
추성훈이 설명한 기무라 타쿠야 양말.
발에다 대는 것도 보여줘.
여기도 재고가 있네요. 근데 이거 두 개 딱 남았네. 안 사도 될 것 같아.
기름 넣으러 왔습니다. 아침 6시 일어나가지고 7시 출발을 목표로 이제 공항으로 갑니다. 마지막 날입니다. 이렇게 2층 집 숙소였거든요. 진짜 조용하고 편안하게 잘 묵다가 갑니다.
우씨, 캐리 왜 이리 무겁노? 그 다 들어가 있어.
저희가 2박 3일 동안 묵었던 에어비앤비예요. 여기 방 3개가 있고 하나, 둘, 셋. 침대 2개씩. 그리고 여기 위에도 하나 방이 있고 발코니, 부엌까지 아주 완벽했습니다.
옮겨야 될걸? 차는 탈 때, 셔틀 탈 때 우리가.
저희는 렌트카에서 공항으로 데려다 주셨고 이제 체크인하고 한국으로 가겠습니다. 공항에 여유 있게 오시는 걸 추천드려요.
이때 5만 원이야.
이렇게 돼 있어. 2박 3일 여행 잘 즐기고 갑니다. 오키나와 안녕.